この扉のくぼみ先ほどの丸い入れ物をはめられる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そういえば早速試してみましょうえい このまま回してみますね回しちゃえ<ス>この音はこの先の大広間でしょうかそうみたい一体何が起きたのか確認しましょうプランバキアンケジュんで 탈출하기싫어지는 게임이야. 무아 네, 요저도에 석상이 둘다지 않고, 있네. 안 니가 가니감지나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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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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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ハの部屋は…鍵がかかってるみたいで入れそうにないわねゃフランギソチョウ。クロロハマンヨロフトロカジョウ。ユシャンタウェタシニキンカウ 온 저게 다 다르다. 이 게임을 할 만한 사람이 구매해서는 필없잖 게임을 할 만한 사람이 국내에선 파가없잖서는아요뭐 일단은 소아파가열쇠서는는 쇼파가 아니라서는 쇼파가 서이 쇼파가 서가아니라아파가 아니라서는 쇼파가 아니니

풍전 등화에 놓인 듯한 그런 긴박한 배경음인데? <laughs> 이게 바로 비선형 구조의 단점인 것 같아요 뭔가 스토리라든가 그런 거 진행이 뭐 선형적으로 정해진 방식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면은 아. 니이 나노 무슨 일 뭔가가 움직이는 소리가. 휴, <놀나> 사아 아까 뭐야? 문에다가 뭐 이상한 그그 그 토니바퀴처럼 생긴 잔 그걸. 꽂지 말고, 움직였어야 되는 건가? 목욕탕으로 가는 길이 험난하구만. 사 제나에게 겁만 있었다면은 <laughs> 또 나오네. 익스플로전독렬 마법 따위는 통하지 않아. 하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역시 익스플로전 들어가는 마법은 요즘엔 그냥 개그 마법이죠. 역시 안 되는 것인가? 네, 안녕하세요. 이놈들을 어떻게든 따돌린 다음에 목욕탕에 들어가야 될것 같은데. 뭐 게임 오버 놓고 그냥 바로 뒤로 아까 객실로 도망가는 건가? 목욕탕 문 열었으니까 그대로 목욕탕으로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상황을 타개할 방법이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아 용이 입을 벌리고 용기를 보이라고? 용기라 이게 용자물이었다면은 공구왕 가오가이거였다면은 그러보니까 주인공이 용사긴 한데 클래스가 도둑에 가까우니까 이런저런 공구 같은 것도 쓸법한데 일단 객실로 도망쳐온 거. 여기는이みたいですね메달 <laughs> 어쨌든 이번 스트리밍의 최대 목적은 저 용기 용들에게 인정을 받고 욕실까지 가는 거군요. でもそれじゃあ大広城に,に長いはできない,っていうことあをていなとのあのをどうにかするしかないです、ね。タタカオスカナイのディション。あなたはこのゲームでトレーニン있는 RPG れるのはトレーニングのディションです。 다이낙스에서 만든 게임 중에 용사하고 마왕이 서로 이제 싸우다가 둘다 죽어버려가지고는 공주를 조작해가지고 탈출하는 게임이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제목이 기억 안 나네 갑자기. 내용은 기억 나는데 제목이 갑자기 기억 안 나요. 뭐 그런 게임이라면은 얘 둘을 조작해가지고 조용과 싸워서 도망치는 파트가 있겠지만은. お願いだから静かにしててちょうだい戦って勝つ必要はない一体どういうことでしょうか必要ちょっとありよ分かってるよテーナちゃんそれでも勇者様はいつでも私たちを導いてくれた <laughs> 今回も私たちが立ち上がれるような 何を思いついたのかなって思ってありがとかったわます。あんたの考えを言ってみなさい。聞いてあげるわ。ヨ o u は、おりでげ、をポイラゴエスニカ。y o n g i を、ボールを

エーナちゃんも賛成みたいなので早速考えてみましょうその前に勇者に謝っておくわさっきは強くはなってしまったごめんなさい勇者さんも照れてます問題、うん、まあいいわ 큰 방에 용이 있는 석상 가운데 거기에 놓여져 있는 패널 그거인데 分かりました,行きましょう!元の場所に戻ってるわね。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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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動く気配はない、ね。短い間でしたら、この部屋にいても大丈夫ということでしょうか。この部屋にいる間は、あいつらに怯えながら調べなくちゃいけないってこと警戒は必要だと思いますが、怯える必要はないと思いますよ。そんなことわかってるわよ言葉の綾よ <laughs> 이마노치니, 시라베마쇼 비석에 불이 두개 들어가 있만시라베마쇼가 왔다 이기마쇼. 그냥 그대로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아니구나 역시. 라다마네 これ。カラリアムの使えってことでも、そんな短い剣で戦えるんですか刃はついてないんですよね。<laughs> カラリアムのタンゴムのダンビーラン容器や でもいいいわややっってやろうじゃないのとりあえず、アリアリは下が何わ 칼날이 없는데 단검에서 바람이 나온다고? <laughs> 제나가 아무리 힘이 세도 그냥 칼날이 없는 단검만 휘둘러 가지고 석상을 쪼개 버리다니. <laughs> <laughs> 용기를 또류이 <laughs> <laughs> 지룡이라서 바람 속성에 내성이 있는 거 아니야? 괜찮아. 튕겨냈다. 너무 쓰기르데쇼. 얘들 속성에 맞는 무기로 공격해내된고네 히류 <목소리도> 목비가 모두 도리니 나ってます이 <많이> 우리들한테 <남기고> 도어 라요 다른 어떤 이

どれ <laughs> いいお湯ですね。本当、体の疲れが取れてく感じ。ジェーナちゃん、勇者様はその、本当に死んでしまったのですね。ちょ <laughs>、ま、sugar ば急にどうしたの <laughs> その。 용사이있고는우사까 그러니까 이마노 사마그이가 라이트 노벨 중에 함정에 빠져 가지고 죽어 버린 용사도 있지 않았나? 마을 주민들이 그냥 뭐 장난으로 한번 만들어 놓은 함정에 용사가 빠져 버려 가지고 죽어 버린 거. 네, 예, 단검 칼날이 없는 단검에서 나온 바람으로 비 キューンとキュ<レ>ー <嗯 S 2> ここでのとキはかもな<レ>ーンとたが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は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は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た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キューンと 용사 사마의 의식을 쫓이대 마왕을 쏘세도 유. 아, 뭐야 갑자기. <목소로> 용사를 부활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뜻을 이어받아 가지고 우리끼리 마왕을 체치하자. <목소로> 그런 이야기가 될것 같은데? 우 교회까지만 어떻게 데려다 주면은 부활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세계관은? 나 私は何を言うかって、<laughs> そろそろに行くのあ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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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がああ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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부가 물을 잘 흡수하네. 혹시 이건 목욕물이 아니라 슬라임인가? 정말 슬라임이었어. 목욕탕이 아니라 슬라임이 휘고 있는 방이었어. 여기서도 저 밸브가 파란색, 초록색, 빨간색 흰호등이네 슬라이노 <목소리> 색깔에 따라가지고 제일 약한 슬라임은 왠지 파란색일 것 같네요 드래곤 퀘스트의 영향인가? 팔콤의 영웅전설에서도 영웅전설 1, 2에서 초반에 만나는 슬라임은 파란색이 약했죠 아, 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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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か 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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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우선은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 건다 찾아봐야지. 음... <목소리>